본격 해외봉사단 구인 방송.
함께하면 즐거운 이곳은 봉구 라이브입니다. 봉구 봉구 봉구.
봉구, 봉구, 봉구.
저번 시간에 우리 함께했던 야 너도 갈 수 있어 코이카 봉사단 A to Z 방송 이후로 많은 분들에게 좋은 반응이 있었다고 합니다. 오늘은 바로 그 두 번째 시간,
두 번째 지난 시간에 우리 매니저가 강조했던 거 여러분 다 기억나시죠? 자, 전, 경.
자격증, 전공, 경력. 자격증, 전공, 경력 구체적으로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내용에 대해서 낱낱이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냥 알려드리면 노잼이잖아요? 이걸 준비했습니다. 뭐였죠? 짜잔!
짜잔!
내가 코이카 봉사단원이 될 상인가? OX 퀴즈를 준비해봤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자, 자격증에 대한 질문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격증은 있는데 경력이 없는 A씨, 지원 가능한가요?
지원이 가능합니다. 경력이 없어도 지원이 가능한 활동 기간이 있고요. 모집 안내 직종별 세부 활동 내역을 참고하시면 경력 요청 사항을 확인하실 수 있고 거기에 맞춰서 지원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국가공인 자격증이 아닌 민간 자격증을 가진 B씨, 지원이 가능한가요?
지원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직종별로 국가공인 자격증이 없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검증된 민간 자격증이 있다면 지원이 가능하고요. 세부적으로 알고 싶으시다면 1588-0434로 문의하시면
0434. 세 번째, 자격증 유효기간이 지나버린 C씨, 지원이 가능한가요?
지원이 불가능합니다. 예, 안타깝게 지원이 불가능하고요.
불가능합니다.
자격증 유효기간이 지나면 마찬가지로 그 자격증이 유효하지 않기 때문에 지원이 요하는 자격증으로는 지원할 수 없습니다. 예.
지원 직종과 관련이 없더라도 내가 가진 모든 자격증을 다 적는 것이 좋다.
좋다. 예, 그 직종과 관련이 없더라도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자격증을 좀 적어서 자기 능력을 한번 어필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좋다. 시험은 봤는데 아직 자격증이 안 나왔어요. 이거 자격증 어떻게 해요? 지원해도 되나요?
네. 지원이 힘듭니다. 자격증이 아직 발급되지 않는 경우는 아직 유효하지 않은 자격증이기 때문에 지원이 불가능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전공에 대한 질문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특성화고 농업계열 졸업자인 B씨, 농업 분야 전공으로 인정받을 수 있나요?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네, 특성화고 고등학교 역시 전문 전공으로 인정을 하기 때문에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전공 증빙 서류는 졸업 증명서만 내면 된다.
된다. 내가 어떤 대학교에서 이런 전공을 공부해서 졸업까지 다 했어요 하면은 네, 전문 경력을 인정을 하게 되는 거고요. 해외에서 대학을 마치신 경우에도 영문 졸업증명서 저희 다 확인 가능합니다. 해외에서 대학 졸업하신 분들도 많이 지원해 주세요.
네.
이제 경력 질문으로 넘어가 볼게요. 해당 직종 경력이 있으나 경력이 상당 기간 단절되었던 A씨 경력 단절 지원 가능한가요?
지원이 가능합니다. 뭐 과거에 있던 경력도 경력으로 인정받을 수 있고요.
3개월간 해당 분야에서 아르바이트를 했던 경력이 있는 B씨 지원이 가능한가요?
지원이 불가능합니다.
아르바이트 안 돼요?
예, 최소 경력 인정기간이 6개월이라서 3개월은 최소 경력 인정기간에 해당되지 않고요. 그래서 6개월을 경력을 이제 채우시면 그 경력이 인정되고, 그리고 경력 기간이 길수록 전문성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엔 자정경 관련 질문은 아니지만 많이 물어보셨던 질문에 대해서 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나이 제한은 없다고 하지만 나이가 많으면 불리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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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laughs> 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나이가 무슨 상관입니까? 봉사활동을 하고 싶은 그 마음, 네, 건강한 몸만 있으시면 봉사활동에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지원 회차별로 직종을 바꿔 지원해도 상관없다.
네네네. 가능하다. 내가 이런 직종도 가능하고 저런 직종도 가능하고, 네, 그러면 어느든지 지원을 하실 수 있으십니다. 합격 필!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
바이브.
네, 140기 합격자의 합격 수기를 전화로 연결하는데요.
바로 유창환 님입니다.
오, 유창환님!
예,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우리 합격 소감 짧게 한마디 부탁드릴까요?
140기 교육 중에 또 생일이 있는데 아마 최고의 생일 선물을 받은 거 아닌가 싶습니다.
오, 저희가 궁금한 점이 이제 아주 많습니다. 우리 유창환님은 어떤 직종에 지원해서 합격하게 되었나요?
예, 저는 이번 140기 태권도 직종 에티오피아에 합격하게 됐습니다.
총 몇 번 만에 지원을 해서 합격하셨나요?
3번 정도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태권도 분야로 이제 합격을 하실 때 뭐 경력이나 뭐 자격증, 뭐 나는 이런 능력을 가지고 합격을 했다 좀 소개를 해주신다면요.
네. 스포츠 현재 지금 복지과를 전공하고 있고 태권도는 4단을 취득했고 레크레이션 2급과 치료 레크레이션 이제 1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소개서나 면접에서는 이제 어떻게 본인을 어필했는지 우리 짧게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면접에서 주로 이제 저의 경험을 많이 얘기를 했었는데요. 이제 해외 봉사 단원을 하면서 그런 태권도 관련된 직종으로 이제 지원을 했었거나 학과를 전공하면서 했던 그 활동들을 좀 주로 어필을 많이 했었습니다.
이 모집 전형 중에서 혹시 제일 어려웠던 게 좀 어떤 거였는지 모르고 어떻게 나는 이렇게 잘 헤쳐나갔다 하는 뭐 팁 같은 거 있으실까요?
아무래도 신체 검사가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서류나 이제 면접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경험이나 아니면 정말 열정이나 그 노력이나 끈기 같은 걸 많이 봐주시기 때문에 면접에서도 충분히 통과하실 수 있지만 아무래도 신체 검사라는 벽이 굉장히 기준이 높지 않습니까?
네네.
아무래도.
네네네네.
거기에 관련된 이제 그 운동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잘 해주셔서 건강을 좀 잘 관리하신다면 충분히 통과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래서 이게 그동안 함께 하셨던 이제 우리 봉구라이브 합격에 도움이 되었는지, 만약에 도움이 되었다면 어떤 부분이 도움이 되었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자소서에 대해서 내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부족했었네? 아니면은 지금까지 해오면서 아, 이 점에 대해서 서류는 좀 더 추가를 해야겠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많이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었습니다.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시 한번 저희 그 합격 축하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저희가 사전에 SNS를 통해서 받은 질문에 추가로 답변해드리는 뭐 그런 시간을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사전에 받은 질문들을 포스트잇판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로 자, 이 질문. 새로 생긴 학과에 다니고 있는데요. 새로 생긴 전공도 코이카 전공으로 인정해 주나요? 궁금합니다. 전공명과 본인이 가고 싶은 그런 직종명이 일치하다면 크게 상관없고요.
두 번째로 제가 한번 귀국한 봉사단원 직접 만나서 물어보고 싶어요. 이렇게 답변 어떤 분이 질문을 해주셨는데, 네, 귀국한 봉사단원 만나고 싶으시다. 네, 귀국한 봉사단원 24시간 만나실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어디?
봉굴라
자, 지원 시 필요한 직종별 자격증 정보는 어디에서 알 수 있나요?
kov.koica.go.kr 코이카 뉴스 시간입니다.
저희 곧 1월 23일부터 143기가 또 모집 시작됩니다.
됩니다. 예.
네.
봉사단 관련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카카오톡 월드프렌즈 코이카 봉사단 플러스 친구 등록하시고 예, 챗봇에게 물어봐 주시고요. 예.
마지막으로 유튜브 1000명 돌파 기념 이벤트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유튜브 채널에서 봉구라이브 재미있었던 영상 시청하시고 감상평을 남기신 후에 화면을 잘 캡처하셔가지고 저희 월드프렌즈 코리아 페이스북에 댓글 남겨주시면은 당첨을 통해서 스낵박스 <laughs> 네, 100명 피자 10판 네, 쏘도록 하겠습니다.
봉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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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구. 2주 후에 봬요.